그렇죠. 상급자가 잡으면 진짜 코니는, 와.
A woman has been arrested for the attempted murder of local farm magnates, the Borins, with the intention of stealing their fortune. Brianna Rose, forty-three, was hired as a live-in cook months ago. Patriarch Kid Borin was hospitalized earlier this week when a rare poison was discovered.
어, 할배 이 층에 있나?
This led to Rose's arrest. Despite recommendations, the Borins began to protect.
음.
아 스우팅을 원하시다니.
<laughs>
스우팅은 그냥 공병 당신이 있어야.
요즘에 요즘에 없으시잖아요.
공병 방식.
이제 삼 인 계속 하시니까. <laughs>
저희 셋이 하면 근데 솔직히 거의 안 뚫리니까.
This whole thing is bad news.
네.
할, 할배가 이 층에 있어서.
Welcome to our funny farm. Me and the fam don't mean no harm.
네, 그, 이 계단 밑에 있어요.
네.
네.
아이고.
아 벌써?
그렇다면 나머지 하나는 블루문 쪽으로.
저 좀 사리는 것 같은데 한번 젠 확보하고 오십니다.
밸브는 여기 그 카베 쪽에 있어요.
네.
네.
카베트. 아 블루도어 옆쪽인 것이죠?
아, 그러니까 블루문 앞에. 예.
네.
네. 블루 그리고
How did it all begin? With a big bang, baby.
네, 지금 설치 완료했어요.
네.
<laughs> Boom, boom, boom.
붐붐붐.
아 벌써 뚫었네. 와이어 뚫었습니다.
아, 뚫었어요?
네.
네 이백오십 점.
나쁜 놈.
나쁜 놈. 아발론은 해야 됩니다.
처형이다.
어. 저 사이드.
갈고리 처형을 해야 돼. 네. 와이엇은 갈고리 처형을 해야 돼.
블루 도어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부들부들. 블루도어요?
이제 젠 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이제 홀님께서 젠 봐주시고 저 블루 도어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네. 네. 지금 제가 볼게요.
자, 피를 먹입시다.
블루 도어 가야겠다.
할배 식사하세요.
자 설치 다 끝.
네.
Here, this ought to spring you to life.
할배 식사하세요. 어, 저기 문 따고 있다.
어 피가 피가 터져 있는데?
저기 문 따고 있어. 문 따고 있어. 저기 문 따고 있어요. 아, 폭탄 터졌구나.
아이씨.
아이씨. 아이씨, 저 폭탄.
뭐 이럴 때는 다시 문을 문을 열었다가 다시 닫으면 됩니다. <laughs>
<laughs> 나이스.
아.
버그 버그의 참된 좋음.
되었다.
아니, 저, 근데 왜 이거 폭탄 터지는 거 왜 안 들렸지? 이상하네.
이게 버그로 안 들릴 때가 있어 갖고
아이, 그지 같네, 진짜, 씨.
이게 긴장을 해야 되긴 합니다.
네. 다시 설치하고 갈게요.
그 피 어딨냐고 너무 좋습니다.
아, 이게 짜증나네.
네.
사이드는 괜찮나?
네, 우선은 카페 사이드 그리고 젠들 trap 이상 없습니다.
네.
네. 제가 보고 있어요. 지금.
무슨 가시라고 소리 난 것 같은데 방금.
It'll be tough toenails now.
또 있다. 탔습니다. 와발롬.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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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 거기 있구나.
이쪽인데
Hell is that?
아마 못 잡을 것 같은데요. 아, 제가 가고 있기는 한데.
예. 그냥 한 대 때렸습니다.
네.
Can't nope.
어, grapple!
Grapple.
도와주세요!
하고 있습니다.
아, 아무도 없나?
네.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살려줘!
스태미나 오는 중.
아유, 이걸 지냐.
잡았습니다. 하하, 병신아.
오, nice. Nice.
이거 젠, blue door, blue door. 아니, 아직, 아직 stun 중,
어, 작은 아깐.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Blue door 좀 봐주세요.
그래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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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플 걸렸어요.
저 trap을 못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플 걸렸어요.
I got other plans that need attending,
나이스, 잡았다.
어, 잡았다. 오.
so do me a... That's my sweet meat.
이 trap은 아직 괜찮은 것 같은데.
할배 쪽 폭탄 터졌어요.
네.
아, 이거, 여기 누구 있는데?
네.
할배 쪽 폭탄이 왜 터졌지?
Crack that skull, Daddy. Break that neck.
찔렀나?
<laughs> When Bone Daddy's driving, it's a five-car wreck.
아, 괜찮아요. 오래 빨리 만들 수 있겠네, 이러면. 아이, 고마워라.
전 trap들이 괜찮고, 우선
폭탄을.
네.
object는 저 우선은 쟤는 괜-, 젠이래. 밸브 괜찮습니다.
네.
네.
뭐야, 뒤졌네? <laughs> Grapple 이기셨군요. 좋습니다.
네, 네.
<laughs>
어떻게 살자 행위를 하냐?
핸즈한테 grapple을 걸어?
그,
살고 싶었구나.
자살행위지.
이겨, 이겨.
핸즈한테는 리랜드 정도만 거는 게 낫지 않나요?
If you're looking for sympathy, it's in the
네.
Grapple?
dictionary between shit and syphilis.
리엔드만 이깁니다.
네.
리엔드도 이제 피가 빠지면은 지는데.
네. 할배 맛있는 식사할 시간. 어, 퓨즈가 오픈이다, 이거.
아, 이런.
예?
퓨즈가 열려있어요, 지금.
네.
You better cool it. You're starting to bleed.
퓨즈 제가 다시 갈게요.
잠깐만, 이 근방에 누구 있어요, 지금. 소리 들려요.
네. 네.
네.
좀 와주셔야 될 것 같은데. 네.
네.
제가 바로 갈게요. 할배한테. 오래 만들 수 있겠다, 이제.
네.
누가야, 누가 왔다 간 거지?
You're hanging on to a life that's already
음.
퓨즈 설치, 설치했고요.
gone, baby.
네.
네, trap 이상 없고.
아이씨, 왜 폭탄이 안 설치돼?
좀 죽여야, 죽여야 돼.
아이.
극한의 효율만 뽑는다.
This'll bug 'em.
Trap으로 확인하기.
You ain't looking too bad.
음. 이제 오렙이다.
Trap 이상 없고.
너흰 죽었다, 이제 오렙이다.
여기서, 여기, 여기. 여기.
아하!
리엔드, 리엔드.
네.
헛간, 작은 헛간.
I'll kill you and swear you died.
컨테이너 쪽.
Trust me on
에헤이.
리엔드 봤어요.
that.
한 명 또, 한 명 저기 있다.
할배 한번 찌르러. 아, 저기 있다.
한 명 우선은 저도 blue door 쪽으로 가겠습니다. Blue door 쪽으로 왔습니다. 소니.
네.
저도 가는 중.
Y'all about to see my serious side.
아, 폭탄!
Now get over.
아우! 한 대만 더 때리면 되는데.
아, 스태미나가 없네.
할배 찌르러 와봐, 이 새끼야.
아, 저쪽으로 왔구나.
어, 하나 할배 쪽.
어허이, 할,
어디를 할배를.
어디를 할배를 찔러, 이 나쁜 놈아.
어, 저 지키러 들어가겠습니다.
네.
네.
어, 좋아요?
아, 잡았어요. 토니 컷.
좋습니다.
나이스.
토니 컷.
이거 할배, 할배 지키러.
네.
가기 전에 teabagging.
어디서, 이... 지하에 있네. 지하에 있어요.
좋습니다. 할배만 지키면 돼서 이러고 등 대고 있어야지.
오케이.
등칼질이나 해라.
아, 아, 폭탄, 아, 폭탄 저거 또 터졌구나.
No use in delaying. Come on out. Closest help's over in East Jesus.
너흰 절대 못 이겨!
Ain't nobody saving you.
어디 갔나.
큰 헛간, 큰 헛간에 있어요. 큰 헛간에.
아, 헛간에 있구나.
제가,
하지만 내가 여기 있단다.
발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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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견.
발견!
네. 제가 양각 잡습니까?
We sure are hungry.
아니면 할아버지 그냥 그대로 지키겠습니다.
Grill them bones.
그냥.
예, 아, 여기 있다.
아니, 한, 한 명은 지켜야 돼갖고.
어, 리랜드 할배 쪽으로 간다.
아, 네.
여기 있어요. 어.
와도 괜찮습니다.
근데 뭐 이거 올라가기도 전에 죽겠는데? 아닌가? 올라간다.
어, 폭이 왜, 폭이 왜 터지냐, 이거?
올라와, 이 새끼야.
폭 터졌습니다.
그러니까, 왜 터져, 이게?
폭이 왜 터지냐고.
Grapple! 도와주세요!
네네. Full combo, full combo, full combo.
어허이. 죽으려고, 이씨. 까불고 있어.
아니, 폭이 갑자기 왜 터지냐고. 뭔 버그지?
그러니까 이유를 모르겠어요. 아래에 있어서.
하하, 레게이.
설마 아래에 있어서 터졌나? 아, 그럼 버그인데, 완전?
완전 버그입니다. 갑자기 앞에 있다고 터지네.
말이 되나?
아, 좀 앞, 좀 계단 쪽에 있다가 천천히 가야겠다. 아.
어허이. 그러니까 버그인 것 같아요.